우승.
초심 뚫고 싶어요.
<laughs> 제발 예탈 그만.
안녕하세요, 피디님.
잘 지내셨나요?
그럼요, 저는 정말 잘 지냈습니다. 피디님도 잘 지내셨죠?
네.
우리 구독자분들님도 잘 지내셨죠? 네, 날씨가 추우니까 우리 들어가서 또 얘기 나누시죠.
코치님 첫 콘텐츠로 오늘은 어떤 거를 준비해 오셨나요?
이전에 레슨의 신이라는 그 가제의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그 컨텐츠의 내용은 우리 동호인분들이 어려워하는 것들을 좀 공감을 하고, 그리고 개선해야 되는 부분들을 좀 피드백하는 그런 좀 소통하는 컨텐츠였거든요. 그 컨텐츠가 연이어서 연재가 되진 못했지만 그래도 반응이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가제였던 레슨의 신을 해결사 빽콕이라는 컨텐츠로 한번 연재를 계속 꾸준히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도 선수로서 뭐 자강조나 아니면 준자강조나 나이가 <laughs> 이제 30대 후반을 가고 있지만 그래도 같이 성장하면서 좀 채널을 키워나가고 그렇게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를 함께 하시게 될 분들이 초심을 탈출하지는 못했지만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로 들었습니다. 이분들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피디님께서 두 가지 키워드를 주셨는데요. 열정과 초심 탈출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초심 탈출을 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가장 중요했던 키워드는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 첫 컨텐츠인 것만큼 열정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힘을 주고 싶었던 마음이 제일 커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처음 보셨잖아요. 그리고 미리 영상도 받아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리고 3월 말에 시합이 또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가능하실 것 같으신가요?
저한테 그 3월 말에 나가는데 바로 뭔가 승급을 원하시는 건 아니죠, 설마? <laughs> 근데 사실 기간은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지만 짧은 기간에 향상이 되려면 내가 어떻게 임하냐에 따라서 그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원하실?
오늘 저도 이제 레슨을 한 번도 안 해보고 이제 소통을 안 해봤다 보니까 잘 모르겠지만 불가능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하시는 분들이 오늘 키워드가 아까 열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열정이시 한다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도 큰 기대를 해봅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해 오셨나요?
디테일한 티칭보다는 좀 더 큰 범위, 우리가 이제 단식을 하는 게 아니라 복식을 하잖아요. 복식을 이해할 수 있는 큰 범위에 대해서 먼저 가져왔는데요. 이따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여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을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네, 제가 좀 소통을 아주 짧게 해봤는데요. 우리가 배드민턴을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지속이 되려면 실력 향상이라는 부분이 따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력 향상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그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실력 향상에 있어서 마냥 즐거울 수는 없거든요. 분명 이제 힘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랑 같이 레슨을 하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견뎌주셨으면 좋겠고 그 열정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게스트분들, 우리 신청자분들 화이팅! 목표는 어디예요?
초심 우승.
초심이에요, 저희.
초심이에요. 네.
최종 목표.
C조는 돼야 재밌게 칠 수 있다고들 해서.
재미있게 칠 수 있다.
전국시조.
전국 C조?
목표가 낮네요. A조 돼야죠.
아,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A조는 언더 클리어가 되면 A조예요. 근데 좋은 공 언더 클리어 말고 제가 안 좋게 줘도 언더 클리어를 할 수 있으면 A조예요. 그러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완전 어렵.
쉽죠. 언더 클리어만 하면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 바로 레슨 하는 걸로 할까요? 일단 지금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는지, 근데 그거를 제가 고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 확실하게 구사를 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제 레슨했을 때 그걸 알아들을 수가 있거든요. 간단한 테스트 아닌 테스트를 하고요. 이름을 좀 불러도 되나요?
네.
네.
아영, 한음,
한음.
한음,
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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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음.
네. 오성과 한음 할 때 한음.
네.
한음님은 배드민턴 얼마나 하셨어요?
1년 6개월 정도.
1년 6개월. 우리 아영님은?
같이 시작했습니다.
같이 시작해가지고.
아, 그래요? 파트너신 거죠?
네.
네.
목표가 있다고 <laughs> 들었는데 3월 달에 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우승?
우승.
초심 뚫고 싶어요.
<laughs> 제발. 예탈 그만.
근데 제가 밑밥을 까는 건 아니고 오늘 하루만으로 레슨을 통해서 우승은 할 수는 없거든요. 제가 중간중간 좀 점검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곳에 제가 간다든지 아니면 따로 한번 소집을 해가지고 레슨을 한다든지 해서 이번 연도까지는 좀 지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이제 컴백을 했거든요. 제가 다시요.
야!
첫 <laughs> 신청자님이시기 때문에 솔루션을 좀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제가 이제 영상으로는 봤지만 제 실제 눈으로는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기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언더 클리어거든요. 그냥 용어를 생각하지 말고 셔틀을 제가 어느 곳으로 주던지 간에 공을 어디로 줘야 된다? 뒤쪽 라인까지 줄 수 있냐 없냐를 한번 봐볼게요. 한번 쳐봅시다.
하나, 네, 좋아요. 둘, 치, 셋, 네, 초심 아닌 것 같은데요? 잘하시는데요? 좋아요. 여섯, 치, 일곱, 치, 백핸드 언더. 거기는 이제 포핸드 언더로 한번 해볼까요? 포핸드 언더, 포핸드 언더, 포핸드 언더, 포핸드 언더. 넘어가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잘했어요. 자, 일단 보면은 보통 언더 클리어가 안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성분들 중에서. 자, 가운데로 오면은 게임이 안 되고 가운데부터 조금만 넘어가면 그래도 받긴 어렵지만 그래도 게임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언더 클리어를 했을 때 분포도가 그래도 만족합니다. 저는 만족을 해요. 네, 이렇게 뒤에 가고 그다음에 제가 공을 엄청 빠르게 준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오는 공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뒤에까지 오냐 안 오냐를 봤을 때 일단 합격입니다. 잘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다음 목표는 빠른 공을 줬을 때에도 그 빠른 공을 어딜로? 밀리지 말고 끝까지 보낼 수 있는 그런 기본기가 좀 필요해요. 자, 이제 언더 클리어는 이제 수비에 속한 거죠. 수비를 이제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일자로 한번 서볼게요. 앞뒤로. 자, 그럼 뒤에 있는 사람은 뭐라고 불러요? 후위 플레이라고 할 거고 앞에 있으신 분들은 전위 플레이라고 하겠죠. 먼저는 안 뜨는 거부터 해볼게요. 안 뜨고 살살 칠 수 있는 거. 자, 살살 칠 수 있는 것 중에 용어가 뭐가 있을까요? 앞에 사람은?
헤어핀.
네, 헤어핀 한번 해볼까요? 헤어핀. 잘했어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자, 그 다음에 지나가는 것도 뭐 있을까요?
커트.
커트. 잘했어요. 커트. 그 다음에 헤어핀. 그 다음에 네트에서 네트로 넘기는 거 뭐 크로스 해볼까요? 그렇지. 뭐 결국에는 다 어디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앞에 선을 봤을 때 이 선에 가깝게 떨어지면 좋아요. 저 봐볼까요? 딱 이 선에 가깝게 떨어지죠? 근데 조금 더 짧게 붙일 수도 있고요. 이 선에 붙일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단 이 선보다 한참 넘으면 수비하는 입장에서 어때요? 팔만 뻗으면? 다 다겠죠? 그래서 이 짧은 거를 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좀 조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뒷사람도 뭐 있을까요?
컷.
중간에 오는 거 커트. 그렇지, 커트. 여기 두 군데 있을 거고요. 넘어가는 거를 뭐라고 불러요? 살살 놓는 거를 드롭.
살살 놓는. 아. <laughs>
용어는 중요하진 않지만 결국엔 뭐 하자? 살살 놓자. 살살 놔봐요. 소리 뭐예요 방금? 그렇지. 그렇지. 앞사람 같이 한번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랜덤으로. 하나, 그렇지. 내가 살살 붙이는 상황이에요.
아! 어떡해!
둘, 그렇지. 셋, 오케이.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요것도 보면은 몇 개 걸리는 거 빼고는 조금 긴 게 있긴 하죠. 그래도 양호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목표가 최대한 어떻게 붙을 수 있도록, 네트 앞에 짧게 붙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공격 중에 살살 놓는 것도 공격이잖아요. 이거는 어떨 때 하는 걸까요?
네?
공격 찬스 만들 때.
공격 찬스 만들 때 잘했어요. 내가 지금 여기서 드라이브를 하거나 공격을 했을 때 들어와가지고 준비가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때리면은 뭔가 내 자세가 무너질 것 같아. 그러면 그때 뭐 해야 돼요? 언더를 하게 되면은 물론 괜찮아요. 언더를 해도. 근데 뭘로 바뀌어요? 수비로 바뀝니다. 수비로 바뀌는 것보다는 내가 먼저 뭐 해요? 커트라는 기술을 해서 공을 먼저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뭘로 이어가야 돼요?
공격.
스매싱으로 이어가기 위함이에요. 초심들 경기에서는 드롭과 커트로 한 방에 이길 수는 있겠지만 한 방에 이기는 거는 어느 정도 실력이 넘어가면 한 방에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뭘로 항상 활용을 해야 되냐? 재정비 또는 상대방을 뭐 하는데? 흔드는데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좋은 찬스가 왔다 그러면 뭘로 가야 될까요? 스매싱이나 뭐 드라이브 강한 걸로 가야겠죠. 공격 중에서 이제 살살 놓는 거를 했다면 뭐가 남았을까요?
세게.
스매싱.
때리는 거. 그게 뭐라고 불러요? 앞에서 드라이브 한번 해볼까요? 앞사람 드라이브. 그렇지. 그 다음에 네트 앞에서 치는 걸 뭐라고 말해요? 푸시. 앞에 와서 푸시, 드라이브. 그 다음에 푸시. 그래서 잘했어요. 뒷사람도 드라이브, 드라이브. 그 다음에 스매싱. 나이스. 드라이브, 드라이브, 스매싱. 잘했어요. 일단은 공이 조금 뜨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세기 강도를 보면은 약하진 않아요. 이것도 초심 이상으로 잘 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자리 바꿔볼게요. 조금 잘 하는데 욕심이 좀 생기는데요. 우리 코치님 누구예요? 레슨 받고 있는 코치님.
박무영 코치.
박무영 코치님이 잘 지도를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바꿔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랜덤으로. 커트부터 한번 해볼게요. 살살 놓는 거부터. 자, 뒷사람도 같이. 그렇지. 오케이. 너무 길었죠, 방금? 네트에 짧게 붙여볼게요. 그렇지. 자, 드롭. 그렇죠. 하나, 드롭, 드롭 치면 안 되고. 자, 뭐 하는 구간이에요, 지금? 상상해봐. 아, 재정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뭐 하는 구간? 재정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요. 일단 치는 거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브랑 스매싱이랑 푸시랑 아무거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오케이. 다섯, 시. 죄송해요. 푸시로 한번. 푸시, 푸시, 드라이브.
내 건가?
하나, 둘, 스매싱. 네, 이렇게 테스트 네, 끝입니다. 잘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기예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디테일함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초심에 가져갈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방금 수비 그리고 아까 공격 중에서 후위 플레이, 전위 플레이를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건 뭐냐면 수비부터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넘어가는 게 빠를까요? 중간으로 오는 게 빠를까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먼저 지켜야 돼요? 중간에 지키면서 넘어가는 공에 대해서 따라가는 패턴으로 준비하시면 돼요.
연습, 연습.
자, 강철 코치님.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엔업 이제 같이 하게 됐는데 간단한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너벨에 이제 같이 활동하게 되는 강철 코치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 엔업 팀에서 같이 많은 코치님들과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